경찰입니다. 경찰 금이면 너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 애기 때는 다 금이 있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죠? 오늘은 금무지입니다, 여러분. 금무지를 번식한 아이. 근데 또 모르죠. 금이 나올지, 또 금이 있어 보이는 아이가 또 커가면서 무지로 변할지야. 다섯 아이 경찰 무지 데려갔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뻐요. 무지면 어떻고 복륜이면 어떻습니까? 경찰입니다. 입니다. 가격 동일해요, 여러분. 무지입니다. 경찰 복륜에서 나온 경찰 마리아 그 무지예요. 가격 5만원 됩니다. 센티는 한 6cm 나오네요. 41번이고요. 2번으로 갈게요. 뽀얀 게 애기 때는 다 금이 있어 보인다요, 여러분. 그래서 금이 없다는 말이에요. 금이 있다는 말이에요, 달님. 모릅니다. <laughs> 무지 가격입니다. 4.5cm예요. 42번이에요, 여러분. 경찰입니다. 3번 아이. 아, 그 중에서 내가 조금 어떻게든 가능성 있는 아이를 찾아야지. 뭐 여러분 어떤 아이 데리고 가시면 어때요? 다 같은 아이라니까요. 경찰 마리아 복륜에서 나왔다니까요. 5cm입니다. 경찰 마리아 금 무지 가격입니다. 5만원 동일합니다. 14번 경찰 마리아예요. 뽀샤시 하이망 세수했는 것 같이 아이가 속살이 핏줄이 보이는 듯한 경찰입니다. 끝에서 끝으로 5.5에서 6cm 나오네요. 5번이에요. 아, 요대로 크라. 요렇게 가시 끝에 조금 상처 있어요, 여러분. 밑에도 상처 있습니다. 경찰 마리아 금무지 가격 5만원이고요. 여러분, 경찰이에요. 아, 그래서 달님아 경찰이 뭐 어떤데? 경찰이라고요. 7cm 나옵니다. 가격 5만원 45번입니다. 으로 갑니다, 여러분. 에마예요. 에마도 무지. 왜 가다가 멈추니? 처음에는 애기였을 때는 금이 또렷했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금이다 하진 않아요. 조금 지켜보는데 무지로 가는 것 같아서 여러분, 에마 금무지 가격으로 에마를 내어봅니다. 7cm고요. 7cm 풀분을 이렇게 넘어서려고 하고 있어요. 5만원입니다. 에마입니다, 여러분. 으로 갑니다. 에마예요. 얘도. 근데 살짝이 뭐 그냥 <laughs> 살짝이요. 가격 7만원에 에마 아주 약금입니다. 요 살짝 있다고 가격 7만원이고요. 7cm 풀분에 에마를 7만원에 만나보고 계세요. 입니다, 여러분. 킹스피어 금무지예요. 살짝이 보여드립니다. 뿌리 없어요. 뿌리 없다는 말은 아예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없길래 저래 없다 카노. 이렇게 없죠. 상처는 다 아물었고요. 킹스피어 금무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고가 아이들. 근데 다른 유튜브에서는 보기 힘든 무지라도 여러분 다 같은 무지가 아니에요. 예, 엄마가 그 가격대와 희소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아이가 무지여도 가격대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또 무지라도 구하고 싶다 해도 구할 수 없는 아이들입니다. 킹스피어 뿌리 없습니다. 7만원입니다. 근데 무지를 왜 사야 돼요? 그러면요, 달님이 <laughs> 유튜브 처음부터 봐셔야 돼요. 8cm입니다. 무지는 여러분 정말 무지를 키우다 보면 깜짝 놀랍니다. 입니다. 같은 아이 킹스피어 금무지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런데 이제 뿌리가 없다고 꼭 뿌리 없는 거는 강조를 해요. 아무래도 뿌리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차이가 있는데 여러분, 실뿌리 내는 거 방법이 터득이 되면 새 뿌리 받는 게 훨씬 훨씬 좋아합니다. 저는 9cm 나오는 아이 킹스피어 금무지 가격 9만원 되겠습니다. 눈 크게 뜨세요. 하늘 메가인데 금이라고요? 아니요. 금이어도 이 가격에는 절대 접근 못해요. 무지가 그렇습니다. 하늘 맥야 금무지인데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예쁩니다. 하늘 맥야 크게 크고요. 청수 있고요. 하늘 맥야 자체가 금무지가 여러분 진품은 정말 귀합니다. 하늘 맥야 무지만 나오면 어떤 고수님이 그러더라고요. 하늘 맥야면 무지라도 그 아이가 진품이면 무조건 사드려라. 제 말이 아니고요. 고수님 말씀이에요. <laughs> 9cm입니다, 여러분. 하늘 맥야입니다. 무지라도 이렇게 이쁩니다. 50번 마지막 아이 추가 안됩니다. 가격 15만원. 손이 다 떨리나 왜 이렇게. <laughs> 하늘 메가입니다. 오리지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를 소개할 때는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저 하늘 끝에 있는 아이라고. 손이 닿을 수 없고 마음도 닿을 수 없고 눈도 닿기가 어렵습니다. 보기가 그만큼 귀하다는 뜻이죠. 하늘 맥야 복륜을 보고 계세요. 다 복륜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근데 무지도 나오는데 그 무지가 여러분 진품이라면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하늘 맥야였습니다.